안녕하세요. 다육나들입니다. 오늘은 이 라울금 작은 아이 제가 힐링해서 이 아이 하나 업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분갈이 해주려고 제가 라울을 몇 아이 있기는 하지만 이 아이가 복륜으로 너무 금이 잘 들어와 있길래 조그만 분에다가 하나 심어 줄까 하고요. 데려왔답니다. 이 아이 오늘 분갈이 해주려고요. 이렇게 목대에 따글따글하게 아이들이 자구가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예쁜 화분에 분갈이 해놓으면 더욱 예쁘겠죠? 이 아이도 물을 막 준 상태라서 좀 젖어 있어요. 그래서 뿌리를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분갈이 해줄까 해요. 뿌리는 하나도 건드리지 않겠어요. 라울은 키우다가 물을 많이 준다든가 그러면 잎장이 쏟아지잖아요. 라울도 쏟아져도 다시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쏟아져도 잎장 잎꽂이는 되지 않지만 아이들이 다시 이 줄기나 이런 데서 잎이 나와요. 왜 방울복랑이 그렇게 하잖아요. 방울복랑. 방울복랑이 여름에 물을 많이 준다든가 그러면 잎장이 쏟아져요. 쏟아지는데 이거 봐요. 여기도 물을 주기는 했는데 이 뿌리 상태가 그닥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좋아요. 근데 이 방울복랑도 물을 많이 주면 쏟아지잖아요. 그래도 그 줄기에서 죽지만 않으면 이 아이가 다 다시 살아서 여기 줄기에서 자구들이 막 나와요. 그럴 때 되면 너무 예쁘고 귀엽잖아요. 이 아이도 여기 줄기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보세요. 줄기에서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왔답니다. 어때요? 이렇게 자구 나오면 기분이 좋겠죠? 이 아이 이렇게 해놨다가 또 굳혀져서 화분에서 안착이 돼가지고 잘 자라면 아이가 더 예뻐지잖아요. 키도 자라고 예뻐지면 지인들이 와서 예쁘다고 가져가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하나 데려왔어요. 정말 예쁘죠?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이렇게 아이가. 제가 이렇게 만질 때마다 잎장이 하나씩 떨어져요. 이게 물이 잔뜩 먹어가지고 지금 잎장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복륜으로 너무 잘 들었어요. 제가 라울 금을 몇 아이 키우는데요. 이렇게 올금으로 들어오잖아요. 올금으로 들어오면 이 아이를 따주는 게 좋다고 그래요. 따주면서 키워야 된대요. 이 아이를 따주면 옆에서 나오고 나오고 한다고 그래요. 그럼 저도 이 아이를 지금 따주고 싶은데 따지 말고 조금 이 뿌리가 흙에 잘 안착됐을 때 그때 따줄 거예요. 여기 올금이 하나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심어 놨다가 나중에 잘 굳혀진 다음에 따주겠습니다. 따줘야 좋다고 하니까 따주겠어요. 이 아이. 그래서 이 아이도 여기 이 화분에다가 심어 줄 겁니다. 굵은 마사 좀 올리고요. 많이는 올리지 않겠어요. 화분이 좀 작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기대 줄까 해요. 이렇게 심어 주겠어요. 그래서 나울은 물을 안 좋아하는 줄 알고 많이 안 주고 그러면 또 너무 많이 줘도 안 되지만 어느 정도 줘야 돼요, 물을. 그래서 다른 아이들 한 번 줄 때, 두 번 줄 때 저는 나울은 살짝만 준답니다. 한 번은 살짝만 줘요. 그리고 한 번은 흠뻑 주고 두 번을 준다면 그렇게 해요. 제가 나울금을 정말 좋아해요. 나울금 아주 예뻐요. 요즘엔 나울금도 많이 저렴해졌잖아요. 금들이 많이 대체적으로 좀 저렴해졌어요. 근데 새로 나오는 아이들은 조금 비싸기는 한데 새로 이름이 다 바뀌면 좀 비싸더라고요. 조금 달라지면서. 그래도 이 금이라고 제가 좀 너무 신중하게 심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뻐. 예쁘죠? 이렇게 잎은 조금씩 떨어져도 별로 신경 안 써도 돼요. 이 아이는 이렇게 예쁘니까 이렇게 신경 안 쓰고 너무 예쁘게 잘 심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심으니까 예쁘네요.
이렇게 해서 잘 심었습니다. 제가 여기 환풍기를 막 환풍기 소리가 너무 시끄럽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껐어요. 껐더니 요즘에 환풍기 잘 안 되면 안 되니까 사장님이 다시 켜놨길래 제가 얼른 끄고 왔습니다. 다시 켜야지 이거만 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었어요. 예쁩니다. 오늘은 라울금 이 아이를 분갈이 해줬고요. 이거 보세요. 너무 예뻐요. 무슨 작품 같지 않아요? 자리 잡을 동안 여기다가 이렇게 요 아이를 별을 지지대를 해 놓을 거예요. 이렇게. 어때요? 예쁘죠? 여기 자구도 엄청 많아요. 이거 여기 이 별 때문에 안 보이는데 이렇게 자구도 많고 너무 예뻐. 얘도 자리 잘 잡혀서 했으면 좋겠어요. 아우 예쁘다. 화분도 너무 예쁘죠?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라울금 분갈이 마쳤고요. 아이도 작은 아이인데요. 제가 심었던 아이고요. 이 라울은 이게 꽃대인 거 아시죠? 이 꽃대를 옆으로 이렇게 돌리면 이게 톡 빠져요. 이 꽃대 라울은 이 자구가 꽃에 여기 얼굴에서는 절대 나오지 않는다고 하니까 이 얼굴에 나오는 이 아이들은 다 꽃대예요. 여기 보이시죠? 이거 다 얼굴에 있는 아이들은 꽃대. 얘가 꽃대라고 이렇게 또 끊어주면 얘네들이 나무가 목질화가 돼가지고 나중에 얼굴이 미워져요. 그러니까 이게 또 끊어주고요. 제가 이거 경험한 건데 요거 꽃을 금을 이렇게 해서 꽃만 딱 따가지고 심어 놓으니까 한 10개 중에 한두 개는 여기에서 자구가 나오더라고요. 금에서. 그렇게 해서 제가 키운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그건 보여드릴 거고요. 여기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와요. 근데 많이 나오진 않고 요 옆에서 다시 꽃이 나올 수도 있어요. 꽃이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 자구 나오는 애들은 이 꽃대에 한 10개 심으니까 2개 정도 나왔어요. 제가 키워본 바로는 그렇게 나왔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늘어졌잖아요. 근데 이 자구 이거 하엽은 그냥 조금 덜 졌을 때 제가 떼어줍니다. 떼어줘도 얘네들이 생장점이 이 목대에 붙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나올 때 목대에서 나와요. 이렇게 떼어도. 그래갖고 여기 여기 올금 있잖아요. 올금. 이 올금을 이렇게 따줘야, 제가 오늘은 이 아이를 따겠어요. 이렇게 따줘야, 이 올금이잖아요. 따줘야 옆에서 또 나온다 그래요. 좀 딸 때는 섭섭하겠지만 이렇게 따주세요. 따주어서 그래야 거기 옆에서 다시 목 옆에 어디에서 나오겠죠. 또 나온대요. 그래서 나중에 혹시 나오면 제가 또 이 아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나울은 올금이 금 나울 뿐이 아니라 금들은 올금이 얘네들이 무너져요. 나중에 키우다 보면. 그래서 이 올금은 그냥 다 커팅을 해서 없애버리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냥 없애고요. 여기도 제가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올금이 몇 아이가 나와서 제가 끊어 놨어요. 그랬더니 여기 나오는 애는 올금이 아니고 금이 아주 잘 들어서 나옵니다. 여기도 나오고 있죠? 여기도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나오죠? 거기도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아, 이게 올금 나오면 끊어주라는 말이 맞구나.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지금 따줍니다. 이렇게 따주고 이렇게 요 올금 이렇게 늘어진 아이들 저도 여기 따준 게 몇 개 있는데 옆에가 올금이 또 안 나왔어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여기 이 아이는 아직 녹이 있어. 녹이 있어서 안 따도 돼요. 여기 녹이 아직 있기 때문에 안 따고, 여기 이 아이가 올금이잖아요. 여기도 조금 녹이 있네요. 있기는 있는데 얘는 나중에 딸까 봐요. 그리고 여기에 올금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는 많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렇게 키우다가 얘네들이 자라지는 않아요. 올금은. 그래서 좀 있다가 나중에 이 아이는 따줄 거고요. 여기도 올금이죠. 이 아이는 완전 올금이 됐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끊어 줄 거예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제 아까워서 못 끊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올금은 이렇게 보면 너무 예뻐요. 이게 따면 너무 아깝기는 한데 그래도 따줘야 다른 아이가 또 이쁘게 나와요. 여기 따면 이렇게 땄잖아요. 따면 옆에 어디에서 또 나와요. 근데 이 아이는 따줬는데 그 옆에서 또 올금이 또 나오기도 했네요. 여기 제가 여기 올금 나와서 여기 따줬거든요. 요것도 하나 따겠어요. 여기 여기가 조금 좁아서, 근데 여기 얘가 이렇게 따줘야 요 안에 있는 울금이, 그래서 요 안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쑥쑥 나오겠죠? 여기 나오게끔 여기 위에서도 여기 올금 나와서 제가 따줬답니다. 여기도 그냥 쑥쑥 나오게 하고요. 여기도 지금 올금이 여기에도 나왔죠? 이것도 따줄 거예요. 여기 이것도 이렇게 올금이에요. 약간 녹은 있기는 있는데 올금으로 가요, 얘네들이. 그래서 여기 아이들을 여기에서 나오는 아이들은 올금 아니잖아요. 얘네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줄 거고요. 여기는 아직 뭐 다 올금이 여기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이 아이는 조금 두고 봤다가 잘라 줄 거예요. 여기도 걸리는 아이들이 여기 없잖아요. 밑에 걸리는 아이들이 없으니까 그냥 키워 볼 거고요. 얘도 지금 올금이기는 한데 이 아이도 밑에 자구가 아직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예쁘게 놔둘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 아이가 지금 꽃대예요. 꽃대인데 따줘야 되는데 얘네가 조금 나와서 따줄 거예요. 지금 너무 일찍 따주면 아이들이 안 좋고요. 지금 여기 요 아이도 꽃대예요. 꽃대고 여기도 꽃대예요. 이 아이들은 조금 자란 다음에 제가 끊어 줄 겁니다. 지금 끊어주면 꽃이 계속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커팅하네. 여기다 잠깐 놔뒀어요. 좀 놔뒀다가 걔네들 또 말라가겠죠 뭐. 아니면 그 또 뿌리 내릴 수도 있어요, 거기서. 여기 이 아이도 꽃이에요. 자구가 아니고 여기 이게 꽃입니다. 자구 아닙니다. 자구는 얼굴에서 나오지 않아요. 이 아이도 조금 더 있다 끊어줄 거예요. 고맙습니다. 다육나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